네, 안녕하세요. 지구과학 이제 3차시 시간이죠. 제가 한번 수업했고, 그 다음에 인강 영상 편집해서 올려드렸고, 오늘이 이제 세 번째 시간인데요. 카메라 범위가 좀 넓어지지 않았나요? 제가 핸드폰을 바꾼 지 이제 이틀 됐습니다. A55로 바꿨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기에 좀 더 편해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얘기 하나 하면, 제가 수업 올리고, 그 다음에 형성평가 올리고, 그 다음에 느낀 점 쓰라고 올리잖아요. 근데 느낀 점을 굳이 안 써도 됩니다. 굳이 안 써도 되고, 왜 이걸 쓰라고 하는지는 알 거예요. 이걸로 막 평가를 하겠다 그런 거 전혀 아니고요. 이제 좀 제가 필요할 때가 있어서 참고할 수 있으니까 이제 쓰라고 하는 건데, 굳이 안 써도 되니까 막 억지로 쓰려고는 안 해도 되고요. 진짜 쓰고 싶은 사람만 쓰시면 되고, 그리고 웬만하면 쓸 때 진짜 자신의 진로와 연관을 시키면 좋겠습니다. 오늘 배우는 내용이 이러이러한 내용인데 궁금증이 생겨서 오늘 만약에 판 구조론을 배운다. 판구조론을 배웠는데 여기서 발산경계가 좀 더 어려웠다. 그래서 이거에 관심을 생겨서 더 조사했다. 조사하는 방법은 각자 다 다르겠죠. 인터넷일 수도 있고 논문일 수도 있고, 그런 걸 조사했더니 발산경계에서는 지진이 발생을 하더라. 그래서 이제 내 진로가 건축학과인데 이 지진을 조심하는 그런 건축 기술을 발전시켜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다. 이런 식으로 자신의 진로랑 최대한 연관을 시키면 되겠고요. 제가 지진이라서 건축학과를 얘기하긴 했지만 어떻게든 자신의 진로랑 연계시키면 좋을 것 같고, 창의적인 생각으로 연계시키면 좋을 것 같고요. 연관이 어떻게 해도 안 되는 것 같다 싶으면은 굳이 안 써도 됩니다. 자기 진로랑 연관되는 단원이 나왔을 때만 쓰시면 되고, 그리고 이 온라인 수업 이후에도 계속 저희가 이런 거를 여러분들 보면서 이제 알아낼 수 있으니까 쓰면은 제가 자료가 많아지는 거고, 안 써도 저는 최대한 노력을 할 테니까, 아무튼 느낀 점 쓰는 거에 대해서 너무 부담을 갖거나 그러진 않았으면 좋겠다. 쓴다면 진로랑 연계시켜서 쓰면 더 좋겠다. 그런 얘기였습니다.
그러면 수업을 시작합니다. 교과서 19페이지를 펴시고요. 거기를 보면 이제 대륙의 분포는 판의 이동과 어떻게 관련되어 있을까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판구조론이랑 이제 판의 경계에 대해서 배울 건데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게요. 자, 교과서를 보시면 그 위에 뭐 불의 고리 얘기는 넘어가고요. 19페이지 중간쯤 보면 이제 판구조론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나옵니다. 여기 한번 읽어보시면 판구조론은 지구 표면이 여러 조각으로 이루어졌다는 생각에서 시작된다 라고 나오는데 또 정의를 정확히 쓰면 좋겠죠. 자, 판구조론의 정의란 무엇이냐? 지구의 표면이 여러 개의 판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래서 이루어져 있으며 판이 이동을 하는데 판이 이동함에 따라 지진 그리고 화산 등 다양한 지질 현상이 발생한다는 이론이다. 제 글씨체가 별로 안 좋아서 잘 읽힐지 모르겠지만 읽어드리면 지구의 표면이 여러 개의 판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판이 이동함에 따라서 지진, 화산 등 다양한 지질 현상이 발생한다는 이론이 바로 판구조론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과학은요, 정의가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 용어 자체를 몰라서 문제를 못 푸는 경우가 많거든요. 우리가 결국에는 좀 슬픈 얘기지만 과학 자체를 이제 흥미롭게 배우면 좋겠는데 또 문제 푸는 게 실제적으로 지금 좀 중요하잖아요, 우리 입장에서. 그래서 문제를 풀려면 이제 용어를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그 용어만 알면 풀 수 있는 문제를 용어를 몰라서 못 푸는 경우가 꼭 있다. 용어만 알면 이제 거기서 응용해서 파생해서 좀 문제를 잘 풀 수가 있으니까 한번 다 정의들을 제대로 알면 좋겠습니다. 뭐 판구조론 자체는 이름에 다 용어의 뜻이 얼추 나오니까 어렵진 않은데 뭐 이거 정의를 꼭 외우는 건 아니고 진짜 용어 막 듣도 보도 못한 용어가 막 나와요. 허블 법칙 막 이런 거 나올 때만 정의를 확실하게 알아두면 좋겠다라는 얘기고, 이거는 얼추 이름 자체에 있으니까 뭐 나중에 어려운 게 나오면 잘 기억하시면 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요. 교과서 그 다음 얘기를 보면 지구 표면을 이루는 이러한 조각들을 판이라고 얘기를 한대요. 그래서 옆에 그림이 있죠. 대륙지각, 해양지각, 암석권, 연약권, 맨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고, 여기 물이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여기가 맨틀 상부인데 요만큼을 뭐 대륙, 이거 해양, 이거 물, 그 다음에 뭐 여기를 암석권이라고 하고, 그리고 이게 곧 판이고, 밑에 뭐 맨틀이 있다, 뭐 이렇게 그려져 있죠. 여기서 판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판. 판이란 게 뭐냐? 판의 정의. 판은 이제 지각과 그리고 여기가 상부 맨틀이거든요. 상부 맨틀. 이 상부 맨틀을 포함해서 이제 판이라고 얘기를 해요. 지각만 판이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 지각과 상부 맨틀 일부를 포함해서 판이라고 얘기를 한다. 그리고 그 밑에 이제 밑으로 맨틀이 두껍게 있는데 일부 이제 연약권이라고 있어요. 그 위를 이제 판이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판의 특징은 연약권 위를 이동해 다닌다 라는 특징이 있고요. 그리고 판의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대륙판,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해양판. 이제 위에 대륙 지각이 있으면 대륙판인 거고 해양 지각이 있으면 해양판이라고. 아니요, 굳이 나누면 정확한 뜻은 이제 이걸 굳이 그러니까 이게 판이라고 하면 위에 대륙이 50% 이상 많은 부분을 차지를 하면 대륙판이라고 하고, 대륙은 요만큼, 판은 이만큼인데 대륙은 요만큼 있고 나머지가 바다다. 그러면 이제 해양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고등학교 상에서는 그렇게 막 자세히 구분을 안 하니까 그냥 그래, 위에 대륙이 있으면 대륙판, 뭐 해양이 있으면 해양판, 그 정도로만 합시다. 아무튼 종류는 그렇게 두 가지가 있고, 제가 판서 안 하는 건 웬만하면 쓸모없는 얘기니까 그냥 그렇구나 하고 들으세요. 네. 아무튼 대륙판은 특징이 있는데 두께가 좀 상대적으로 넓어요. 두꺼워요. 그리고 해양판은 상대적으로 두께가 얇습니다.
보이시죠? 두께가 두꺼운 거랑 얇은 거. 그 그림에서, 교과서 그림에 잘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은 교과서를 보시고, 대신에 두께가 두꺼운 대신 밀도는 어디가 클까요? 밀도란 부피분의 질량이니까 두께가 두껍다라는 건 부피가 크다는 거고, 그러면 밀도는 이게 지금 분모에 있으니까 밀도는 왠지 작아지겠죠? 그쵸? 그래서 대륙판의 특징은 두께는 두껍지만 밀도는 작다. 그리고 해양판은 두께가 얇은 대신 밀도는 크다. 이렇게. 이게 근데 상대적인 얘기입니다. 얘보다 얘가 두께가 얇고 밀도가 크다. 뭐 얘보다 얘가 두께가 두껍고 밀도가 작다라는 얘기고, 제가 말을 막 하지만 여러분들 찰떡같이 잘 알아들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대륙판은 이제 화강암질로 이루어져 있고, 해양판은 이제 현무암질로 이루어져 있는데, 통합과학에서 다 배울는지 모르겠는데요. 어차피 나중에 배웁니다. 화강암질이 밀도가 낮고 현무암질이 밀도가 큰 애예요. 그 구성하는 그런 광물 차이로 일어나는 건데, 어차피 나중에 할 거니까 이 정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밑에 이제 연약권이 나오죠. 연약권. 교과서에도 연약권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거기 읽던 거 두 줄 아래로 내려가면 그림 8과 같이 판을 이루고 있는 암석권 아래의 연약권은 고체지만 온도가 매우 높아 유동성이 있다. 이렇게 나오죠. 연약권에 대해서도 약간 설명을 하겠습니다. 연약권은 여기다가 쓸까요? 연약권. 얘는 정의를 딱히 안 쓰고, 얘는 암석권 아래에 있고요. 암석권 아래에 위치하고 있죠. 그리고 이걸 굳이 깊이를 수치화시키자면 한 100에서 400km 보입니까? 100에서 400km 지점을 연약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수치가 중요하냐라고 하는데, 지구과학 1 수능을 생각한다면 필요할 수도 있어요. 요새 이런 수치를 기억하는 거를 많이 안 좋아하긴 하지만 지구과학 1 수준에서는, 그러니까 수능 수준에서는 나올 수도 있다. 근데 뭐 교과 내신 쪽에서는 수치 가지고는 장난을 안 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제가 가르친 거에서는 그래도 나올 수는 있어요. 아무튼 제가 판서한 거에서는 나올 수 있으니까 일단 적어 넣으시고요.
안 낼 수도 있고 낼 수도 있고. 그리고 암석관 아래에 위치하면서 부분적으로 용융 상태이다. 이거를 이제 부분 용융이라고 말을 하거든요. 부분 용융. 이게 좀 잘 안 와닿을 수 있는데 여기 교과서를 잘 보면 연약권은 고체지만 온도가 매우 높아 유동성이 있다라고 했죠. 결국에는 고체입니다. 결국은 고체인데 유동성이 있다는 거죠. 비유를 하자면 약간 크림 같은 크림. 제가 이게 얼마나 유동성이 있을지 뭐 제가 만져보지도 않았고 직접 본 적도 없지만 대학교 서적을 좀 찾아봤어요. 찾아봤는데 거기에 나오는 용어로는 꼭 부드러운 크림과 같다 라고 나와 있어서 그 용어를 좀 따왔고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좀 얘기를 한 건데, 근데 나는 그렇게 크림처럼 막 잘 움직일 것 같진 않아. 그것보다 더 찐득, 약간 잼일 것 같은데 뭐 아무튼 결국은 고체고 이제 부분적으로만 용융이 되어 있다. 특히 부분 용융이라는 거는 막 이 마그마에 여러 성분이 막 있거든요. 철 성분, 뭐 물 성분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 온도가 좀 적당한 중간쯤 온도면은 철은 고체 상태로 있지만 물은 이제 녹아서 액체로 있잖아요. 그런 게 약간 섞여 있는 것처럼 이것저것 뭐는 아직 고체고 뭐는 녹아 있는 그러한 온도 상태에서, 그러한 환경 상태에서 존재하는 일부 고체, 일부 액체. 근데 전체로 뭉뚱그려 보면 이제 부분 용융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 머릿속에 있는 걸 막 말하다 보니까 어떻게 잘 전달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혹시 모르겠으면 질문을 하세요. 그 질문하는 공간이 있죠. 2학년 강좌 클래스에, 강좌 이수영 클래스에 그 질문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질문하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19페이지 절반 드디어 다 했죠. 여기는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이제 나머지 절반을 해야 되는데 시간이 참 잘 가요. 원래는 판의 경계까지 할라 했는데 그거는 못할 것 같고 19페이지만 하고 끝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그래도 수업하는 게 인간 강사보다는 수업을 못하겠지만 여러분들이 듣기에는 뭔가 편하지 않습니까? 약간 그 인간미가 느껴지고 살짝 이 수업이 잘 되고 있는가 불안불안하면서도 놓칠 것 같아서 약간 듣게 되고 뭔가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열심히 찍고 있는 거고요. 뭐가 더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많은 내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지워져요. 아무튼 그 밑에 이제 판의 이동 확인이라고 나와 있죠. 거기까지만 할게요. 거기까지만. 교과서 내용을 읽어보면 암석에 기록된 고지자기는 지질시대 동안 대륙이 이동한 정보를 제공한다. 저번 시간에 인간 강사분께서 다 알려주셨을 거예요. 고지자기에 대해서는 이제 지구 자기가 계속 역전이 되고 또 지구 자기가 이렇게 뭐 NS였다가 지금은 SN이긴 한데 그래 현재부터 그래야지. 지금은 여기가 북, 여기가 남, 지금은 SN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이렇게 바뀌었다가 다시 이렇게 바뀌었다가 그런 얘기를 했죠. 근데 이제 그 마그마가 식어서 이제 고체가 될 때 저 자기적인 속성을 남기게 된다. 그래서 잔류자기로서 그때 지구 자기를 마그마가 가져가면서 그러한 기록을 남기게 된다라고 하는데, 이거를 이제 분석하면 지질시대 동안 대륙이 이동한 정보를 알 수 있다는 거죠. 왜 알 수 있냐? 그 그림을 보시면요. 가는 현재 대륙에서의 자북극 이동이라고 나와 있고, 나는 대륙이 이동하기 전에 자북극의 이동이라고 나와 있어요. 일단 가를 보시면 대륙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북아메리카에서 측정한 경로는 빨간색으로 해야지. 뭐 이런 식이고, 그 다음에 유럽에서 측정한 경로는 뭐 이런 식이죠. 근데 이렇게 두 갈래로 나타났어요. 지금 자북극의 이동 경로가 두 갈래로 나타났어요. 근데 이 지구 탄생 이래로 자북극이 두 개였던 적은 없어요. 그걸 과학자들이 어떻게 알아냈는데 어떻게 알아냈는지는 저도 정확한 정보는 모르고, 아무튼 관측을 알아보니까 자북극이 두 개였던 적은 없어요. 없답니다. 근데 이렇게 두 개가 찍혀버린 거지. 과연 그럼 이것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느냐? 절대로 두 개인 적은 없었는데, 그 이유는 그 잔류자기라는 걸 지금 측정을 해서 이렇게 나온 거잖아요. 그래서 이 얘가 이쪽을 바라보고 있었는데 사실은 대륙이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 있어가지고 원래는 이건데 지금 대륙이 이동을 해서 이쪽 방향처럼 나오게 된 거죠, 잔류자기가. 그래서 얘도 이 대륙이 원래는 시계 방향으로 살짝 틀어져서 지금 여기서 이렇게 북아메리카도 이쪽으로 그리고 유럽의 이쪽으로 이렇게 서로 틀어진 게 보이십니까? 이런 식으로 틀어졌더니 자북극의 이동 경로가 드디어 쓱싹하고 일치하더라. 현재 대륙 상태로 보면 자북극이 두 개인 거로 나오지만 사실 지질시대 동안 자북극이 두 개인 적은 없었으므로 대륙이 이동한 것을 역으로 설명해주는 그런 예시다라는 내용입니다. 즉, 암석에 기록된 고지자기를 분석을 하면 대륙이 이동했음을 알 수 있다 라고 대륙 이동의 증거로서 하나가 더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 교과서 보시면 그림 9와 같이 유럽과 북아메리카에서 어느 기간 동안에 일어난 자북극의 이동 경로를 확인하면 이동한 경로가 두 갈래로 나타난다 라고 나와있죠. 두 갈래로 나타난다. 근데 거기에 이제 넣어주세요. 무슨 말을. 자, 지질 시대 동안 자북극은 하나뿐이었으므로 그 다음 나오는 거죠. 이제 이 자북극 어쩌고 저쩌고, 이 자북극의 두 이동 경로를 합쳐 일치시켜보면 과거에 유럽과 북아메리카 대륙이 하나로 붙어 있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알겠죠? 정리하면 잔류자기를 분석하니까 자북극이 경로가 두 개로 나오네. 근데 지구가 만들어지고 나서 자북극이 두 개였던 적은 없어. 그러면 이거는 뭔가 잘못됐구나. 아, 그래. 대륙이 서로 이동했다면 자북극의 경로가 두 개로 나타날 수 있겠네. 그럼 하나로 뭉쳐보자. 아, 옛날에는 대륙이 이렇게 모여 있었구나. 그렇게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판구조론의 정의랑 판에 대한 정의, 그리고 연약권, 그리고 판이 연약권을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그리고 연약권에서 더 설명 안 했지만 그 말했던 그 맨틀 대류 있죠? 상승이랑 하강. 그게 이 연약권 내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거기서 맨틀 대류가 일어나니까 그 위에 있는 판이 드드드득 하고 같이 움직이는 거고, 그리고 판의 종류에 이제 대륙판, 해용판이 있다. 그리고 연약권은 결국에는 고체다. 이 정도 하고 오늘은 마치겠습니다. 그래요. 다음 시간에 판의 경계랑 하고, 판의 경계의 내용이 많으니까 다음 시간에 더 많은 얘기를 합시다. 네. 고생했습니다. 형성평가 풀어보시고 느낀 점 진로랑 연계시킬 수 있는 부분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좋은 의도로 그냥 제가 보기 좋게 써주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은 최대한 그냥 좋게만 읽고 그러겠습니다. 네.